다음은 환경수자원위원회 서영갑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양준옥 부의장님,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서울, 서울시 관계공무원, 언론 관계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본 의원은 동작 제사 선거구 출신으로 환경수자원위원회에서 의정활 활동을 하고 있는 민주당 소속 서영갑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이천십삼 년 음식물 쓰레기 처리 대란을 막고 서울 시민들의 고통을 해소할 수 있는 대안이자 기대 효과를 촉구하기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먼저 서울시 음식물 쓰레기 처리 현황입니다. 우리 서울시의 음식물 쓰레기 발생량은 일일 약 삼천사백 톤, 연간 백이십사만 톤이 발생되며 처리 과정에서 약 팔십칠만 톤의 은폐수가 발생되어 해양 투기 등으로, 등을 하고 있으며 그 처리 비용은 약 천칠백억 원에 달합니다. 지난 사 년간 약 육천팔백억 원의 막대한 예산을 투입했음에도 불구하고 음식물 쓰레기의 환경 오염과 시민들이 겪는 고통 및 경제적 부담은 오히려 더 가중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다음은 음식물 쓰레기 당면 현안 문제입니다. 당면 현안 문제로 첫째, 음식물 쓰레기 폐수의 해양 투기 금지가 이천십삼 년부터 실시되어 그 처리 대란이 우려되는 점. 두 번째로 경기도의회가 서울시의 음식물 쓰레기 반입 통제를 논의했던 점. 세 번째로 서울시에서 추진하고 있는 디스포저 도입은 자원 순화 정책과 온실가스 저감 정책에 배치된다는 점. 네 번째로 에스에이치공사의 쓰레기 자동 집하시설 보급 사업은 도입에 따른 비-, 추가 비용이 가구당 약 삼백만 원으로 이를 서울시에 도입할 경우 총 십일조 원의 시민 부담이 늘어날 수 있다는 점. 다섯째로 동시설은 동물과 사람의 시체 유기 등 흉악범죄 수단으로 이용될 수 있다는 점. 여섯 번째로 대부분 시민들은 분리수거함에도 불구하고 일부 고급 아파트 부유층과 주민들은 분리수거를 하지 않고 버림으로써 계층 간 주민 간 형평성 논란이 있는 점.
이러함에도 오세훈 시장은 이러한 실정을 전혀 인지하지 못한 점 등을 당면 현안 문제라고 본의원은 생각합니다. 다음은 대안과 그 기대 효과입니다. 먼저 대안으로 각 가정에서 발생한 음식물 쓰레기 중 물을 배수구로 배출시키고 건조된 음식물 쓰레기만을 수거하는 음식물 쓰레기 자원순환 시스템의 도입을 대안으로 제안합니다. 이 시스템의 도입을 위해서 건축물의 신축 또는 증축이나 리모델링 시 이를 의무화하고 기존 주택에는 보조금과 인센티브를 제공하여 조기에 사업이 정착될 수 있도록 하며 동사업에 필요한 재원 약 일조 원은 오 년간 절감된 예산 약 육천억 원과 환경부의 은폐수 육상 처리 사업비 약 오천억 원 중 일부를 재원으로 하면 됩니다. 다음은 기대 효과입니다. 시민들의 음식물 쓰레기로 인한 고통을 완전히 해소시키며 연간 천이백억 원, 오 년간 약 육천억 원의 예산을 절감하고 디스포저와 음식, 음식물 쓰레기 자동 집하시설 도입 시보다 약 구조 원의 예산, 예산 절감 효과가 있으며 연간 약 사십팔만 톤의 양질의 퇴비를 생산하여 약 천이백억 원의 경제적 가치를 얻으며 주민 간, 지역 간 갈등을 해소시키고 연간 오백만 대, 오십만 대의 차량 운행을 감소시켜 저탄소 녹색 성장 정책에 부합되며 시민들의 생명과 재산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고 이천십삼 년 음식물 쓰레기 처리 대란을 막을 수 있는 점 등이 기대 효과라고 할 것입니다. 서울 시민들의 목민관인 오세훈 시장은 서울 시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예산 낭비와 서민들의 경제적 부담을 저감시키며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저탄소 녹색 성장에 국가 발전 전략에 적극적인 동참을 위해 지난 실정을 시정할 의사는 있는지, 있다면 그 로드맵을 서면으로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양정옥 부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마지막으로 본 의원은 음식물 쓰레기 처리 대란을 예방하고 그 대응 방안 모색을 위한 특별위원회 구성 추진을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서영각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